이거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입었을 때 소매 니트 엄청 짱짱. 소매 니트 엄청 짱짱하고 딱 입으면 이런 느낌의 되게 여성여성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한 지금 요 정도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감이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이런 느낌이고 입었을 때 이렇게. 이건 입었을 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입었을 때 훨씬 예쁜 옷 같아요. 제가 66 입는데 제가 입었을 때 막 너무 작은 느낌이나 이런 느낌 아니고 소매도 굉장히 짱짱. 소매 시보리도 굉장히 짱짱하거든요. 그래서 입었을 때 괜찮다. 입었을 때 아주 괜찮다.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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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을 수 있는 스타일.